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꼴통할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저 서구청, 부산 서구청 왔다가 요 서구청 구내식당 식사하러 왔습니다. 자, 오늘 요 서구청의 구내식당 식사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000원입니다. 5,000원. 예, 우리 서구청 오늘 메뉴는 뭔가 봅시다. 자, 오늘 메뉴는 7월 8일 화요일 얼큰한 국물 대하고 백미밥에 대파 육개장, 떡갈비 야채볶음, 감자조림, 무생채, 배추김치 이렇게 나오네요. 금액은 5,000원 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리 서구청 보이소? 막 멋지게 정갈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율배식입니다. 자율배식. 아이고야, 맛있겠네. 자, 오늘 또 제가 오니까 밥을 또 새 밥을 주십니다. 예, 식판은 여기 있구나. 자, 식판을 들고, 예, 식판입니다. 자기가 퍼가는가 봅니다. 자, 서구청 구내식당. 오늘 요 맛집 탐방 서구청 구내식당에 왔습니다. 요게 5,000원인데 이게 소세지인가? 햄인가? 요게는 육개장입니다. 육개장. 육개장인데 보니까 다시마 스프 육개장 같습니다. 밥은 뭐 덮어 먹으면 되고. 자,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또 사장님께서 직접 또 이렇게 산수유, 예, 서비스 하나, 음료 하나 들어왔습니다. 아, 딱, 예, 국물은 스프 맞습니다. 내가 볼 때 딱 스프로 만드는 거네. 예, 라면 스프 같은데? 예, 감자. 아, 먹어보니까 막 그런 대로 먹을만 하네요. 예. 뭐 생각만큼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다 깔끔하게, 예, 싹 다 먹었습니다. 맛있네요. 5천원짜리 서구청 구내식당 맛집 탐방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